티플랙스는 판재, 봉강, 선재 등 스테인리스 종합소재 가공 전문 중견기업으로 국가 기간 산업에 필요한 소재와 부품을 조달하는 핵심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포스코 지정 공식 가공센터이자 세아창원 특수강의 최대 파트너인 티플랙스는 지난 천구백팔십일 년 구월 이십육일 문래동 철강단지에서 첫 발을 내디딘 이래 사십오 년간 눈부신 발전을 거듭하며 오늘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티플랙스는 천구백구십일 년 법인 전환 이후 삼십여 년 이상 연속 흑자 경영을 이룩하며 이천구 년 코스닥 시장에 상장하고 이천이십오 년 사월에는 한국중견기업협회로부터 강소기업의 상징인 중견기업 인증을 받았습니다. 이 기간 동안 문래동 시대를 마감하고 안산 시화공업단지와 당진공장 시대를 거쳐 지난 이천십사 년 안산 엠티브이 일만 칠천여 평의 부지 위에 현재의 모습으로 눈부신 성장을 이뤄냈습니다. 매출 실적도 이천이십이 년 역대 최대 실적인 매출 이천오백칠십칠억 원, 영업이익 이백십삼억 원을 기록하는 등 어닝 서프라이즈 행진을 지속해왔습니다. 특히 사십오여 년의 사업 기술적 노하우를 바탕으로 국내 스테인레스 가공시장의 절대적인 지배력을 구축하며 봉강 제품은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기준 시장 점유율 삼십일 점 사 퍼센트로 시장 점유율 일 위를 차지하고 있고 선재도 약 이십사 퍼센트로 최고의 마켓 파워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티플랙스는 차별화된 기술력 및 품질 경쟁력으로 지속 가능한 성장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창사 오십 주년을 맞는 이천삼십일 년에는 국내 첨단 소재 기업으로 변신하고 연계 신사업으로 진출하여 매출 오천억이라는 원대한 목표를 꿈꾸고 있습니다. 코스닥 상장 기업으로 주주들의 목소리에 더욱 귀를 기울이고 주주 가치를 우선하여 고객사와 주주들이 함께 성장해 나가는 티플랙스가 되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현재 티플랙스는 반도체, 조선, 플랜트 등 다양한 산업 분야의 고객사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스테인리스 소재뿐만 아니라 이차전지, 우주항공, 방위산업 등 미래 유망 산업에 적용되는 특수금속 소재 분야까지 사업 영역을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아울러 국내외 유수 철강 기업들과의 긴밀한 협업을 통해 기술 개발과 품질 향상에 더욱 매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티플랙스는 지난 천구백팔십일 년 창립 이후 오십여 년 동안 오직 신뢰와 품질로 대한민국 최고의 스테인리스 전문 기업으로 성장해왔습니다. 포스코 공식 가공센터이자 세아창원 특수강의 최대 파트너인 티플랙스가 중견기업 상장사로 성장할 수 있었던 것은 오직 천팔백여 개의 클라이언트 덕분입니다. 특별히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티플랙스의 발걸음을 지켜봐 주시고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